아예 좀 선언문 낭독 발표까지 좀 해주시는 걸로 예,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정 교수님 한번 이렇게 선언문 낭독 발표해 주시죠. 감사합니다.
일어나서
예.
서울대학교 기독교 총동문회 증경회장단의 시국선언문입니다. 대한민국의 정체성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질서의 헌법적 기초 위에 세워진 대한민국의 국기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의 이념적 편향, 편향성이 두드러지게 표출되었고, 선거관리위원회는 헌법기관으로서의 권위와 존엄을 내팽개쳐 버렸고, 부정투표에 대한 의혹은 음모론이라는 언어의 틀 속에 은폐되었고, 극우의 주장이라는 말로 폄훼되었습니다. 국회는 거야 독재 정당에 의해 장악되어 탈진실의 정치 집단화되어 버렸습니다. 좌익 세력은 급진적 사상으로 대한민국의 가치체제를 부정하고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역사를 왜곡하고 자유민주주의 공화국 대한민국이 지향하는 국가의 헌법적 가치체제를 근본적으로 바꾸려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 국민은 각성하게 되었고 밝은 미래를 위해 헌법적 가치체제를 지키기 위해 힘 모아서 위기 상황을 극복해야 할 때라고 하는 것을 자각하고 있습니다. 비상계엄은 이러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헌법 수호 차원의 불가피한 결단이었음을 확인한 우리들은 국가위기 극복을 위한 밑거름이 되고자 증경회장단의 뜻을 모아 다음과 같이 시국선언을 하고자 합니다. 첫째로, 더불어민주당의 탄핵소추 남발은 국정마비를 초래하였습니다. 스물아홉 건의 탄핵소추와 각종 위헌적 법률의 국회 통과는 말 그대로 대한민국의 체제를 마비시키는 입법 내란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대한민국을 흔드는 폭거라 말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비상계엄 선포는 대통령의 고도의 판단에 근거한 통치권에 근거합니다. 헌법재판소는 국가의 가치체계를 수호하는 국가 경영의 관점에서 계엄의 동기와 근거를 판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계엄 선포는 국민을 고통스럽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국가의 가치 체계를 수호하려는 의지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국정을 회병, 훼방하려는 부당한 간섭과 입법농단, 예산농단, 선언, 선관위의 서버 수사 방해 등이 국가의 운영에 중대한 위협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대통령 통수권자의 판단을 내란의 의도에서 이루어진 불법이라고 할 근거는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계엄 선포는 국가 운영에 심각한 피해를 방지해야 할 긴박성과 신속한 문제 해결의 필요성을 인지하고 내린 결단입니다. 따라서 헌법재판소는 계엄이 국민에게 준 충격과 동시에 계엄이 가져다준 전 국민적 계엄 효과를 통시적으로 바라보는 관점에서 고도의 판단을 해야 할 것입니다. 계엄령의 의도 및 그 동기가 무엇인지에 관하여 국가 경영의 관점에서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세 번째, 헌법재판소는 공정성과 정치적 중립의 의무를 지켜야 합니다. 십이 삼 비상계엄이 해제된 직후 내란죄라는 이름의 프레임 속에서 마치 짜여진 각본에 따라 탄핵소추 의결이 정당화되었습니다. 그러나 탄핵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헌법재판소는 국회 측과 물밑 교섭을 통해 탄핵소추안에서 내란죄를 삭제하도록 유도했습니다. 정치적 중립의 의무를 헌신짝처럼 팽개쳤던 것입니다. 헌법재판소는 실제적, 실체적 진실을 발견하려는 노력을 기울이지 아니했습니다. 검찰의 수사 자료를 증거로 채택하는 불법을 저질렀습니다. 넷째, 헌법재판소는 선관위의 부정선거 의혹에 대한 심리를 배척하고 선관위에 대한 감사원의 감사를 받지 않아도 된다는 판결을 하는 등 심각한 부정직성과 불공정성을 드러냈습니다. 비상계엄의 선포의 배경에는 부정선거 곧 선관위의 불법적 내지 불공정한 선거관리 의혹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헌법재판소는 이러한 사안에 대해 충분한 조사나 심리도 거부했습니다. 반면에 헌법재판소는 선관위의 독립성을 침해한 것이라는 판단을 내리고 선관위는 감사원의 감사 대상이 되지 않는다는 황당한 결정을 내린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선관위 경력 직원 채용 비리가 팔백칠십팔 건이나 확인되었습니다. 그야말로 반헌법적 불법을 묵인한 것입니다. 다섯 번째, 대통령의 방어권은 침해당했고 탄핵 심판 절차는 불공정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헌법수호의 최종적 책임을, 책임을 지는 기관입니다. 오로지 헌법과 양심에 따라 판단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보여온 행태는 공정성을 의심하기에 충분했습니다. 헌법재판소 소장 권한 대행이 재판관 평의 과정에서 만장일치를 유도하려 한다는 소문은 심각한 의문을 자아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헌법기관의 위상은 말할 것도 없고 심각한 위법 행위임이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국민의 분열을 두려워서 만장일치를 유도했다고 하는 그러한 말은 더욱 큰 민주주의의 적, 국민의 이름으로 국민 주권을 변질시키고 불의를 합법적으로 은폐하는 교묘한 정치적 술수이며 치명적 과오라고 하는 점을 인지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여섯 번째, 대통령 탄핵 소추는 마땅히 기각, 아니 각하되어야 합니다. 헌법재판소는 헌법에 충실하고도 공정한 평의 절차를 거쳐 국회의 대통령 탄핵 소추를 마땅히 기각해야 합니다. 윤 대통령이 즉각적으로 대통령의 직에 복귀하도록 함으로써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회복하고 민주주의의 적으로부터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헌법재판소의 핵심 기능을 재생하여 국민들에게 기대와 희망을 심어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일곱 번째, 민주주의의 적으로부터 민주주의를 보호하기 위한 노력은 여전히 진행되어야 합니다. 민주주의의 적이란 개인의 입장에서 보면 성숙하지 못한 국회의원, 편향적 인식과 사상 속에 매몰되어 있는 그러한 무의식 대중과 오피니언 리더들, 진정한 보수의 가치를 상실한 자들입니다. 제도의 차원에서 보면 민주주의의 적이란 형식만을 갖춘 삼권 분립, 국가의 가치 체계를 무시하는 진영정치, 거야 정당의 반헌법적 횡포, 공영방송과 언론의 좌파 카르텔, 그리고 무소불위의 권력을 행사하는 선관위와 헌법재판소 등입니다. 그러나 결국 한마디로 요약하면 민주주의의 적은 제도를 악용하는 사람들 그 자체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취약성과 한계를 보완하기 위한 법 제도 마련이 절실합니다. 견제와 균형이 무너진 외형만의 민주주의와 헝클어진 국가의 가치체제는 여하튼 극복되어야 합니다. 국회 다수당의 횡포를 견제하는 법을 만들어내지 못한다면, 그리고 국회 다수당의 폭거를 제한하는 법을 만들어내지 못한다면 또한 일당 독재의 독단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묻지 못한다면 그러한 국회는 존립의 가치는 없습니다. 국가체제의 해체를 예방하고 구조적 한계와 결함을 극복하기 위한 법 제도적 개선이 절실히 필요한 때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칠일 서울대학교 기독교 총동문회 증경회장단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